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또 한 주 만에 또 얼굴 뵈니까 굉장히 반갑고 행복하네요. 네, 잘 지내셨죠?
네. 네, 소장님도 요즘 그 코로나, 신종 코로나, 정식 이름이 코로나 19인가요?
<laughs> 네.
뭐, 네.
네, 또 바뀌었더라고 이름이. 네.
그래서 많이 그 강의들이 취소되고 있고 여러 가지 행사들이 취소되는데 소장님 행사는 그대로 진행이 되고 계시나요?
저도 이제 행사가 두 종류예요. 그러니까 이제 불특정 대다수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행사들은 좀 연기가 됐고요. 이제 2월 초에 있던 게 2월 말이나 3월 초로 연기가 됐고, 또 이제 공공 B2B로 하는 행사들이 있습니다. 이제 기업체에서 의뢰해서 기업체에 가서 하는 행사들이 있는데, 놀랍게도요, 기업체 행사는 하나도 취소가 안 됐고요. 예, 일반인 대상 행사가 취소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아마 이제 좀 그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대중적으로 많이 모이는 그런 행사들은 좀 부담스러우니까 이제 또 그렇고요. 그다음에 이제 통제가 잘 되어 있는, 예, 그런 또 B2B 행사들 같은 경우는 그대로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VVVIP 대상으로 이제 세미나를 하나 진행한 게 있었는데, 그 남산에 있는 호텔이 그 이름이 뭐죠? 좋은 호텔?
남산에 좋은 호텔이 많아서 가본 호텔은 없고.
네.
<laughs>
<laughs> 아, 신라호텔.
네.
예, 죄송합니다. <laughs> 신라호텔 가면은 이제 영빈관이라고 있어요. 이제 VIP들 보시 행사하는데 거기서 이제 세미나를 진행하는데 그 이제 적외선 열 그 있잖아요. 온도 재는 거, 체온 재는 거 그걸 갖다 놨더라고요.
네. 아, 공항에서만 보던.
그래서 예, 그걸 통과한 사람들만 그 행사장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행사장만 지금 <laughs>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열정들이 대단하세요.
아, 네.
한 분도 안 빠지셨어요. 그게 너무 놀랍다. 보통 이게 좀 이런 행사들 할 때는 많이 빠지기도 하잖아요. 좀 제 주변에 이제 강사하시는 분들 보면은 최근에 이제 이렇게 거절률이 많이 높아졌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것 행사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근데 VVIP 행사는요, 단 한 명도 안 빠져요. 나 그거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런 열정과 부지런함 때문에 VIP가 되신 걸까요?
네.
네.
저는 그게 굉장히 상당한 몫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laughs>
자기 일이고 내가 일을 해야지 이게 좀 운영이 된다, 돌아간다 그런 아마 좀 뭐 의무감, 뭐 자부심, 뭐 열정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 그 행사 참여하고요, 제가 오히려 많이 배웠어요. 네.
네. 자, 소장님, 이런, 그래도 또 참여하기 어려우신 분들 때문에 그 유튜브 채널 요즘에 많이 운영을 하시잖아요.
네. 네, 지금 이제 팟빵 당연히 이것도 이제 그 이게 오프라인이나 온라인이기 때문에 팟빵은 계속 월수금 올라가고요.
그러니까, 네.
아마 지난주에 제가 특별 방송 올려드린 거 보셨어요? 토일에 운에 대해서 <laughs> 저 그날 그거 촬영하면서 울었었는데 아무튼 예, 그렇게 좀 팟빵 채널도 좀 더 많이 올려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그보다 이제 유튜브 현장을 못 가시니까 답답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현장을 돌고 예, 그것들을 좀 브리핑하는 콘텐츠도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좀 이제 그 저희가 이렇게 오프라인 때는 이렇게 보고서 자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좀 삽입해서 좀 멋있게 좀 동영상 자료를 만들고 있어요. 팟빵 자료를 좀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좀 계속 만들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니, 또 아침마다 실시간 그 생방송 진행하시더라고요. 유튜브 라이브.
그러니까 지금 제 유튜브 빠숑의 세상답사기 부동산대학교 유튜브요.
하루에 지금 몇 개가 알림이 오는지.
지금 3개씩 올라옵니다.
네. <laughs> 아니, 뭐가 또 올라왔어?
<laughs>
막 이러면서 제가 들어가 보면.
자꾸 올려드리는 이유는요.
네.
3개를 다 동시에 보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지금 쌓아둔 건 좀 쌓여 있는 거잖아요.
네. 네.
필요한 시간에 그때그때 보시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많이 싸드리고 있으니까 야외 활동 때문에 위축되지 마시고요. 제 방송 같이 보시면서 지금 뭐 야외 실내 다 촬영했으니까 예, 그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아침에 시간 날 때만 라이브 하신다고 하더니 거의 매일 하시더라고요.
지난주 제가 금요일 날 부산 세미나 갔을 때 빼고는 부산 그 해운대 조선호텔 가서 세미나하고 왔는데 그날만 그 실시간 못했고요.
네. 네.
아, 실시간 했네요. 그날도 가서.
그날도 목요일이죠. 그리고.
예, 목요일 날, 네, 해운대 앞바다에서 그냥 바다 보여드렸구나.
네. 네, 네.
<laughs> 아무튼 매일 하고 있습니다. 생방송. 네, 아침 아마 8시 15분에서 20분 사이에 할 거고요. 그게 제가 아침에 좀 일을 보고 헬스클럽에서 운동한 다음에 샤워하고 올라온 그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마 8시 한 20분 정도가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좀 미리 예고를 해드립니다. 네.
네. 하루 종일 소장님 목소리만 들리는 것 같습니다.
예, 제 장모님이 제 유튜브 구독자신데 하루 종일 틀어놓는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 이제 처제가 증인이에요. 형부 목소리가 집에 하루 종일 들려갖고 이제 같이 사는 동거인 같다고 느껴진다고, 예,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뉴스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네, 매일경제기사고요. 땅 공시가 속도조절했지만 강남 명동 보유세는 두 자릿수 껑충. 올해 전국 표준지 공시가 6% 올라 작년 100% 급등 명동 상업용지 올해는 5에서 10% 오르는데 그쳐. 보유세는 50% 뛰는 곳 속출할 듯. 울릉공항 호재 울릉군 전국 1위, 성동구가 강남구보다 상승률 커. 공시지가에 대한 기사예요. 네.
이거 좀 짧게 말씀드리려고 좀 왔고요.
네.
이건 좀 확정된 게 아니라 일단은 공시지가를 오픈하게 되고 이제 이의 신청 기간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이의 신청을 할 텐데 어느 지역이 이의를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입지들이 아마 전년보다 많이 오른 지역 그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체감하는 게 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들로 세금이 얼마큼 이제 그 증가하는지 또 관심이 있으실 텐데 지금 약간 여기서 지금 제일 땅값이 비싸다고 하는 네이처 리퍼블릭 부지 같은 경우는 지금 공시지가는 작년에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100% 이상 올랐기 때문에 올해는 한 10% 정도 올랐다라고 말을 하는데 보유세는 50% 이상 오를 거라고.
<laughs> 그러면 이거 10%가 오른 게 아니라 50%가 오른 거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이제 네이처 리퍼블릭이 지금까지는 이제 꿈의 부동산 이제 건물주들의 꿈이었었는데 보유세가 이렇게 오르게 되면 좀 부담이 조금 되긴 한다. 이제 물론 여기서 월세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월세 받는 비용에 비해서는 보유세가 높진 않겠지만 뭐 이럴 수도 있겠죠. 또 이제 이게 또 계약 기간이 종료되게 되면은 월세를 올리겠죠. 보유세가 올라간 만큼. 근데 이 네이처 리퍼블릭 매장 명동역에서 좀 내려오게 되면 이제 거기 이제 밀리오레 그 앞부지인데 사거리. 그럼 이렇게 비싼 월세를 주고 있는 매장이 과연 누구냐? 네이처 리퍼블릭입니다.
네.
사람들이 네이처 리퍼블릭을 다 알아요. 부동산 관심 있는 층들은. 그렇죠?
그쵸.
예. 그러면은 그 네이처 리퍼블릭 매장은 과연 그렇게 비싼 월세, 지금 아마 월 2억 5천 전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고도 순이익이 그만큼 남을까라고 했을 때 저는 안 남을 거라고 예상을 해요. 예. 제가 정확히 이제 그 수익 구조를 모르겠지만 <laughs> 그럼에도 순이익이 안 남는데 굳이 거기 왜 있어야 되냐? 이제 안테나 매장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공시지가가 언급될 때마다 네이처 리퍼블릭은 매일 전국에 있는 모든 방송, 모든 신문사에서 다 한두 번씩은 언급을 해줍니다. 근데 이 공시지가가요, 보통 1년에 한 4번 정도 언급되거든요. 예, 그 4번 정도 시기에. 그러면은 공짜로 네이처 리퍼블릭이라는 홍보를요, 제일 비싼 땅에 네이처 리퍼블릭이라고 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화장품 회사가 있다는 것들을 그러니까 수십만 개 매체를 통해서 홍보를 하는 거예요. 이게 광고비를 따지게 되면 얼마일까요? 수천억 되겠죠.
그렇죠.
예.
어마어마하죠. 네.
근데 지금 이게 수십억 월세, 그러니까 연세로 하게 되면 수십억 정도 되겠죠. 그거 내고 광고 효과를 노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큰 대기업들은 이런 선점, 광고 효과가 큰 매장을 그냥 선점을 해두고 그냥 광고비를 집행하는 아마 기분으로 이 매장을 활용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제 지방에도 이게 지방 또 신문사에서는 또 지방에서 제일 비싼 공시지가 제일 비싼 지역들을 언급할 거잖아요. 그런 지역들도 그렇게 안테나 효과가 있는 매장들을 활용하시는 것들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예, 그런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지금 광고 효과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좋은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것 자체가 광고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요. 또 그 좋은 부동산 위에 그 꼬마 빌딩이라고 하잖아요. 위에 이제 광고판 같은 거 없잖아요. 그게 그 건물의 월세보다 더 높아요. 그 광고료가. 그 대표적인 게 그 양재역에 있는 그 서장훈 빌딩 같은 경우잖아요. 그래서 서장훈 빌딩 같은 경우는 그때 이제 한창 부동산 경기 안 좋을 때 월세를 동결 내지는 하향해줬다라고 해서 착한 건물주로 유명해졌는데 그래도 되는 게 광고료는 계속 올라갈 거 아니에요.
착한, 네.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다 자본주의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공익 복지 활동들을 하는 대기업들의 활동 이유는 공익 복지 활동을 하는 목적도 있지만 그 뒤에는 아마 기업 홍보가 더 클 거잖아요. 예, 그런 목적입니다. 부동산도 그런 식으로 접근하게 되면요. 이게 당장은 수익률이 낮아 보이는 것 같은 부동산들도 그 이면에는 굉장히 큰 효과들이 나오는 수익이 날 수 있는 부동산들이 있는 것들이다. 그런 것들을 찾고 부가가치를 만드는 것도 부동산 공부다. 예, 그런 말씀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네. 다음 서울경제 기사고요.
네.
특별법 추진, 분당 일산 리모델링 속도 내나 공동 리모델링을 활성화하기 위한 별도법이 만들어진다.
네.
공동주택 리모델링 법이 통과되면 분당 일산 등 노후 아파트가 밀집한 1기 신도시에서 아파트 리모델링 사업이 급물살을 탈 것으로 보인다.
네.
현재 수도권 1기 신도시에서는 리모델링 관련 논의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다. 여당에서 이달 중 절차 간소화를 발의한다라는 내용입니다.
네.
네.
굉장히 좋은 기사죠.
<laughs>
<laughs> 여당에서 적극적으로 신규 주택 공급을 위해서 노력한다는 것들이 저는 굉장히 짜릿할 정도로 좋았습니다. 제가 지금 수년째 이거 해달라고 얘기했었잖아요. 왜 그러냐면은 서울은 지금 아파트를 신규로 공급할 부지가 없다고 말씀드렸고, 그럼 이 서울의 수요를 좀 분산시키기 위해서 서울의 재건축 재개발을 좀 빨리 해달라는 요청도 해드렸는데, 그건 좀 현실적으로 가격이 급등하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을 느끼는 정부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은 서울이 아니라 서울 에워싸고 있는 일기 신도시에 있는 가장 좀 구성비가 많고 양이 많은 주택들을 재건축 시기가 되기 전에 빨리 리모델링을 해줘라, 도와줘라라고 제가 정말 수십 번 얘기했잖아요. 방송을 통해서도 제 방송을 듣고 계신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 말고요.
오늘 네.
많은 전문가분들 같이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네.
또 사석에서도 제가 많이 제안을 드렸어요. 근데 이게 좋은 이유가 지금 사람들이 구축이 필요한 게 아니라 신축이 필요한 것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신축을 빨리 양질의 입질에 공급하는 것들이 이 수요를 분산시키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목동이라든지 상계동이라든지 이런 대규모 택지개발지구나 거기에 재건축을 빨리 하는 것들, 그리고 이제 일기 신도시의 재건축 리모델링을 빨리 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제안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게 물리적으로 각 단계별로 허가를 받아야 될 기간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굉장히 간소화해주겠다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굉장히 바람직한 현상이고 빨리 특별법이 통과돼서 저는 정말 일기 신도시도 좀 활성화가 되고 서울 수요가 좀 분산되고 서울 집값도 안정되고, 왜냐면 광역교통망이 좋아지기 때문에 일기 신도시들도 충분히 서울 출퇴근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예, 그런 좀 바람직한 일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일이야말로 국토교통부의 본연의 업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국토교통부 만세, 김현미 만세입니다. 네.
<laughs> 1기 신도시가 이제 벌써 몇 년 차가 된 거죠?
분당이 제일 먼저 입주했는데요.
네.
네, 91년도부터 입주를 했습니다.
와, 거의 그러면 지금 30년 차.
30년 차가 됐죠.
네, 이런 이야기가 네, 나올 만도 하네요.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안전진단 신청할 수 있죠. 됐죠. 예.
네, 네, 네.
30년 차면요. 자, 제가 91학번이니까 제가 50이 된다는 얘기네요.
네. <laughs>